어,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에 보시면은 어떤 서로 다른 자연수 세 개를 원소로 가진 애인데요. A가 뭔지 모르겠지만 A하고 B하고 C가 있고요. 저희는 서로 다른 자연수라고 했으니 대소관계를 확실하게 비교해놓고 생각을 좀 할게요. 그 상태에서 이제 B라고 하는 애가 있어. 아, B라고 하는 집합은 뭔가 모르겠지만 X 더하기 Y 이렇게 돼 있고요. X는 A의 원소고 동시에 Y도 A의 원소 이렇게 될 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저희는 간단하게 옛날에 이거 아마 기출문제에서 되게 많이 다뤘을 거예요. A, B, C 이렇게 다 치고 개수가 다 치면 이게 이 에이, 그 다음에 A 더하기 B, 그 다음에 여기가 A 더하기 C 이렇게 될 거고 여기가 이 비가 나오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B 더하기 C, 마지막에 이 씨 이렇게 나오겠는데 저희가 이제 대소관계에 의해서, 맞죠? 대소관계에 의해서 확실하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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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가능하지만 얘네 둘 사이는 모른다고 했어요. 맞습니까? 그래서 일단은 원소의 개수가 그 B라고 하는 집합을 내가 생각했을 때, 아, 여기 보면 바로 여기 정했다. 여기가 차례대로 적을게요. 이 에이, 그 다음에 A 더하기 B, 그 다음에 A 더하기 C, 그 다음에 B 더하기 C, 얘가 이 씨 하고, 아, 여기 하나 이 B가 얘네들과 다르다고 한다면 확실하게 다를 거고요. 지금 여섯 개가 있을 거고요. 같다고 치면 다섯 개가 있지 않을까라는 그 차이가 있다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어, 그 상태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어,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요. 어, 가장 최소값이 사라 했고 최대값이 십이라 했고 원소 개수가 다섯 개입니다. 그러면 이게 이거죠. 얘가 서로 같아야 되고요. 맞습니까? 원소 개수 다섯 개니까 얘가 같아야 밖에 이야기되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사가 될 거고 여기가 몇이 된다? 십이가 나오겠네요. 그러면은 이제 다 나왔죠? A 값은 몇이다? A는 이가 나오고요. C는 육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두 개 다 합치면 팔이니까 B는 사가 나오겠네요. 그렇다 치면 A라고 하는 집합은 이, 사, 육이 나오시고요. 그 다음에 B라고 하는 집합이 있습니다. B라고 하는 집합은 이제 넣으셔서 계산하니까 사에다가 어, A 더하기 B니까 요, 내가 뭘 A 더하기 B야? A, B, C. 오케이, 육. 그 다음에 A하고 C, 팔. 그 다음에 B하고 C. 그 다음에 여기가 몇이죠? 어, 십. 그 다음에 요 육십육에 십이. 이렇게 만들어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A 차집합 B랍니다. 그럼 공통된 원소를 제외시키라는 소리거든요. 요거 제외시켜서 그거에 대칭 차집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이거 나머지 거 다 더하기, 더하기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구하기만 하면 되네요. 그럼 저희가 구하는 거는 이, 팔, 십, 십이 이렇게 나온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크게 어렵지 않게 이야기가 되시겠네요.